<laughs>
아, 이거, 여거랑, 여기, 이쪽이랑.
아, 빌딩도 다 제가 세워줬고, 여기.
나 여기 있는 박스나 하나 세웠을라나 모르겠네, 난.
<laughs> 아, 요즘에 볼,
알고, 알고 쓰시나?
볼트가 마음에 안 든단 말이지. 알고 쓰고 있어요.
알고 이거 쓰세요, 그럼. 한 백, 한 백팔십 발.
저 들고 있어요. 어?
<laughs> 한 팀 내리지 않았나, 여기?
내리는 것 같이 보였는데, 없다.
쫄보쉑들.
죄식들.
정확한 팁? 호호. 이놈의 망할 가방은 여기서 뜨네, 개꿀. <laughs>
음, 하복 아주 좋은 총이죠. <laughs> 진짜, 와.
어, 파갑. 아,
가라, 피카츄.
가보라이, 가보라이. 무엇이여? 어, 에, 이에이? 에?
이 리바라고요?
벌써 사상자가 나왔구만. 난 못하마, 못하마. 참을까요? <laughs>
아니요, 못, 못 참죠. 예.
라라가 이, 이 자리에 있는 게 맞나? <laughs>
곽한구다! 곽한구다!
빨리, 빨리, 빨리. <laughs> 가보자, 가보자. 어? 바로 앞에 있었는데? 아, 왜 올라갔는데?
위에 소리 나.
응.
안에야, 이 층, 이 층인 것 같은데? 이 층, 응. 여기도 하나 있고. 이 층 소리. 어? 어디야? 나 옥상에 있었는데.
똥인가? 어, fucking hiding. 어, 어, 쟤 안 좋아, 지금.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왔다.
형이다!
오! 멈춰!
안 키모찌!
딴 스쿼드인데? 이것도? 와!
레이스 개피. 딴 스쿼드 또 레이스 누웠다. 여기. 딴 애들끼리, 지들끼리 싸우는 중 이쪽에서.
다운, 다운, 다운. 다운. 피스 좀 먹을게요.
밖에 있어요.
와라, 야, 내가, 내가 간다.
저쪽 밖에, 문 반대쪽.
오! 따치, 따치미, 따치미. 따치. 우리한테 시비 건 새끼 누구야? 그 다음 위에? 오케이. 그 놔두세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딸피.
안녕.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야, 그만해, 친구야.
히힝.
와손 다운. 레이스 깼고. 다운, 다운, 다운.
레이스 컷.
어, 엘리인데? 아, 이거 레이스인가?
아니요, 노엘리, 노엘리. 피니시 중.
응? 내가 죽인 불안은 어디 갔지?
음. 그거 맞아요? <laughs>
아, 아, 아. 살리던 누구야? 난 아닌, 난 아닌 듯.
뭐야, 아, 여기 구석이네. 잡았어.
그래서 못, 야, 그래서 못 봤구나. 아니, 블러드하운드죠?
예, 자가부활.
아니, 소리 안 들렸는데? 부활하는 소리. 뭐지? 내 귀가 드디어 맛이 갔나? 맛있는 중탄 찾아요. 중악탄.
어, 위에 이 레벨 있을 건데.
아, 먹어야 돼.
맞네.
아니, 볼트는 무조건 로더트다, 진짜. 아. 가보자, 가보자.
또 소리 나는 리바 했어요? 어디 리바니? 여기 위에 리바 같은데?
그런 것 같아. 어? 있는데? 비컨?
어, 아닌데? 그럼 어디 리바니?
에너지도 아니고, 터빈도 아니고.
비행기가 되게 가까이에서 죽었는데? 어?
휴, 휴머비인 것 같은데?
에너지실 맞아요. 이쪽에서 소리 나오대.
어, 째낀다.
바로 앞에.
표전병, 표전병들 여기 내려온다.
앞에, 앞에, 앞에. Hi.
아, 너무 멋있는데?
여기 먼저 그냥 싸워야 되겠다.
네, 그럴 듯.
세 명 다 있어요. 어, 어, 나 무서워. 하나 크랙. 와, 씨. 여기도.
불다운. 좀 할게요. 큰일 났는데, 이거? 일로, 일로, 일로. 이거 여기서 지금 하기가 힘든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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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쭉 오셈.
오케이, 너희들끼리 싸워라. 가라, 뱀부.
따치, 따치. 여기 따치 맞나? 에라, 모르겠다. <laughs>
그러면 현혹시키기.
에라, 모르겠다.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이거 큐 깔아주고 싶은데? 아니다. 갈래. 이게 왜 떠?
어? 이제 경탄도 뜨네?
바로 오른쪽에, 일.
하긴. 어.
에? 에? 응? 거기 안 다니지. 가끔? 우리 집보다 컴퓨터 안 좋은데, 왜 가? 여기. 어? 딸피.
하나 더 돌아, 한 팀. 방금 옆에 집 탔었어.
응, 저 올라가려고. 밑에 애들. 한 대.
두 명.
아클 다 먹어라. 나와야지. 딸피인데? 나이스. 있는 중. 뒤도 있어, 아직.
에피.
아, 빠지는 중, 페이지. 어, 개딸핀데? 여기. 안에.
음, 확인. 내려온다, 하나 내려온다.
어, 뭐야, 이거.
안에 레이스 있어, 안에.
확인. 다운.
레이스는 컷, 여기. 벽치는 앞에 둘.
아, 딴 팀. 아. 막아줄게, 막아줄게.
들어와요, 들어. 나, 나 투명화, 아, 투명화 있어가지고.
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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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먼저, 힐 먼저, 힐 먼저. 오케이. 한 팀 또 있어요? 괜찮아요.
네.
쿨, 쿨. 뱉어 줄게, 뱉어 줄게.
배터리.
두 개.
나는 경탄 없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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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개구멍이 하나 있어요. 개구멍 있어. 네.
사십오. 별구멍 있는데. 위에 애들.
개구멍.
내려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굴러가. 뭐야.
여기 뒤에 있고.
개구멍 애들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먼저, 그냥.
오케이.
아, 왜 이렇게 못 맞춰, 나 왜. 엘엘엘. 아, 이거 바꿀게요, 저 이거.
링화유.
홍조.
링화유.
가는 중.
위에도 싸우는 중. 어, 나 경탄 없다. 큰일 났다. 왼쪽, 왼, 왼, 왼쪽. 아닌가? 아, 아닌가? 아닌가?
이거 그냥 오른쪽 쭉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로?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이거, 이거 그냥 올라갈게요. 저도. 올라가서 이거 여, 이쪽으로 그 지하길로 감.
오케이. 아파. 아파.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아파.
안 아파. 큐 있어, 큐 있어. 자, 충전 시간.
배터리 네 개.
배터리 두 개. 두 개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괜찮아.
위에, 위에.
어, 뭐야, 뭐, 뭐, 보질 못해. 애들 바로 올 거예요.
바로, 탱커 바로 갈아요.
예, 볼게요. 올라왔다.
두 명. 여기.
오케이, 다운.
하나 더.
음.
위에 한 팀 더.
하나 더 있는데, 아닌가?
어.
발키리.
가자, 미끼.
위에? 가자, 미끼. <laughs> 암, 포켓몬.
여기.
우리한테 총 쏘는 새끼 누구야?
가운데 쪽에도 아직 있어요.
여기, 뒤에.
여기 개피.
아, 다운.
여기. 가자, 미끼!
아, 빠졌어. 여기 밑에 있는데? 빨피. 죽빵, 새끼야. 아, 이판 엄청 많이 싸웠네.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You are the Apex Champions.
근데 뭐야?